임천 대조사입니다. 대조사 미륵부처님이고요. 엄청난 거성과 함께 미륵부처님이 계셔요. 저는 오늘 대조사 소대 탐방을 하고 있어요. 대조사 산신각이고요. 인사드려서 문 닫아주세요. 산짐승들 때문에 문을 잘 닫아줘야 돼.
그래서 거기도 그 스님이 문 닫았어요.
대조사 소대가 보이고 있어요. 대조사 주전 기준 서북 간방에 소대가 있어요. 대체적으로 서북 간방에 소대를 위치하는 것이 우리나라나 중국이나 일본 입장에서 볼 때 정확한 위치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은 사찰도 있지만 대조사가 소대를 설치한 이 위치가 본래 동남북 아시아권에서의 소대 위치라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대를 어떤 마음으로 어떤 위치에 설치하는지는 대체적으로 불교가 가지고 있는 그 뜻대로 하는 것이에요. 절집의 마음대로, 절집의 생각대로 설치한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불교 마음에서 소대가 어느 위치에 있어야지 되는지가 동남북 아시아에서 다를 수 있는데, 특히 중국이나 일본, 한국에서의 소대 위치는 서북 간방이 아마도 불교 마음과 일치하는 위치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미륵부처님은 전방 12시 앵글에 계시고요. 저는 소대를 탐방하고 있어요. 소대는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 불자들이 하늘 가시는데 여기에서 하늘은 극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떻게 갈 거냐에서 대체적으로 하늘과의 메시지 통신은 향이랄지 아니면 소대랄지 이런 특징적인 구조를 통해서 상징으로 삼아왔어요. 이곳에서 조상용품을 태운다 할지 의식용품을 태우면 그 하늘로 연기는 올라가겠죠. 그런 소통을 말하는 거예요. 왕릉에서의 예감이라고 보면 되고 유교의식에서의 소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부분을 어디서 태우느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 거죠. 불교 시설 속에 소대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불교 마음을 집중해서 소대 위치를 잡고 설치해야 되겠죠. 저는 그것이 일본이나 중국, 한국에서는 서북 관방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중에 주전이 있다면 주전 동방에 예를 들어 관음을 모시고 서방에 명부를 모신다면 명부 옆 서북 관방쯤에 소대를 설치하는 이런 구조가 우리식이나 아니면 중국식이 아니냐를 소개코죠. 소대 탐방을 하는 중에 현재는 임천 대조사입니다. 임천대조사 소대를 탐방했어요.